Go! Go! Go!
와, 안 돼, 안 돼.
안녕하세요. 팔씨름 채널 옥상파워의 이문순입니다. 팔씨름 훈련하면서 챌린지를 한번 해봤었는데요. 제가 오늘 또 챌린지를 준비했어요. 오늘 토너먼트에서 오른팔 1등, 2등, 왼팔 1등, 2등, 1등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또 이제 대회를 치르고 거기서 1등, 2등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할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바벨컬 챌린지가 유행을 했었어요. 그거를 오늘 도전을 하려고 준비를 했다가 팔씨름의 달인 또 홍재승 선수님께서 이미 70kg를 이문용 선수님과 함께 찍으면서 거의 종료가 된 느낌이기 때문에 오늘은 한번 덤벨로 챌린지 해보겠습니다. 바벨컬 챌린지와 비슷하게 등을 붙이고 오늘 도전해 볼 거예요. 팔씨름 선수들은 과연 얼마나 이 덤벨 curl을 해낼 수 있을지 도전해 보겠습니다. 덤벨컬 20kg고요. 등을 기대고 들도록 하겠습니다. 팔 다 폈다가 시작할 거예요. 오른팔 1등 누구죠? 본인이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소개 한마디.
저
오늘 오른팔 토너먼트 1등 하신 분의 도전입니다. 네, 한번 해볼게요. 네, 팔 펴셨다가 하셔야 돼요. 오케이. 성공! 오버더톱에 16강 진출자가 또 오셨습니다.
여기 토너먼트 2등한 16강 진출자 송유빈이라고 합니다.
네. 그 유명한 백석열 체육관의 관원이십니다.
네.
키랑 몸무게 현재 어느 정도 나가는 상태인가요?
지금 체중은 187이고 몸무게는 지금 촬영 덕분에 92에서 93 정도 나가는데 잘 안 하는데 그래도 한창 했을 때는 30에서 35는 가능했는데 벽 붙이고는 안 해봤어요.
아, 네. 아, 갈게요.
됐나요? 아, 여기서 해도 될까요?
아, 그래요. 오케이. 고! 성공! 이분은 진짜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또 분이 오셨어요. <laughs>
옥상파워 레벨 1.5 사이타마입니다. 아주 63kg입니다 이제.
63 폈다가 고! 오, 역시 코리안 사이타마. 이분은 타고나게 강하신 분. 당시 전교생 1,500명이었나요?
네, 세 학년 합쳐서 1,500명이었는데
세 학교 1,500명의 사람을 본능적으로 제압한 엄청 타고나게 강한 인자강입니다.
그때
평소에 덤벨컬 하시나요?
덤벨 curl은 안 하고 사람 들어서 가지고 이런 건 많이 하는데.
오, <laughs> 네, 들 거예요. 고! 와, 성공!
<laughs>
네, 25kg 가볼게요. 팔 한번 펴시고요. 오케이, 고! 오! 한번 피세요. 오케이, 고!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아, 이게 원래는 제가 어떻게 훈련했냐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온 다음에 이렇게는 괜찮거든요.
오. 원래 팔씨름 선수들은 이각에서 특화가 강해요.
네. 네, 이 각에선 잘하는데, 아,
네, 코리안 사이타마의 기록은? 팔 피고 가야 돼요. 오케이, 고!
안 꽂아도 돼, 안 꽂아도 돼.
팔 펴고 갈게요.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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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7. 둘 다 25는 성공했어요. 등 대시고 한번 펴시고 뻥! Go!
안 돼, 안 돼.
아, 어떡해. 나 27kg 들 것 같은데 참가 자격이 없어서 못했다 하시는 분 있어요?
만 나이 15살 벤치프레스 100kg 중학생입니다.
등 대고 펴볼게요. 실패.
예.
해병대 두 개 대대를 짱 먹고 있는, 네, 엄청난 강자죠. 오케이.
과연 악으로 깡으로는
가세요. Go!
해병대 정신, 해병대 정신.
와, 이건 움직일 수가 없는데 27kg는? 27kg 지금 현장에서 성공하시면 5만원 보충제를 드릴게요. 네. Go! 오케이, go! 벽 가고 붙이고 팔 펴고 go!
아니 이게 여기서 안 돼요. 여기서 진짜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되겠다는데 여기서부터 안 되겠다.
아, 맞아. 오늘 이렇게 strict dumbbell curl, 벽에 등을 대고 덤벨 curl을 도전을 해봤는데요. 27kg에서 팔씨름 선수 동호인이 전원 실패하였습니다. 이게 평소에 27kg가 팔씨름 선수들한테 그렇게 부담되는 무게는 아닐 텐데요. 무반동으로 진행을 하니까 확실히 다르다는 거를 오늘 느꼈습니다. 혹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27kg 또는 그 이상도 가능하다 하시면 댓글로 인증해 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에 관련된 챌린지가 있으면 꾸준히 도전을 할 예정입니다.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도전을 한번 해서 영상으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